아츠시!
어?
피해자의 지문으로 신원을 좀 알아봤어. 이 사람이야. 아츠시?
왜 도대체 당신이... 어째서 원장 선생님! 믿겨지지가 않아요. 원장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니.
괜찮아? 힘들면 쉬어도 되는데.
힘들어요? 제가 왜요? 날아갈 것 같아요. 원장 선생님께서 죽었어요. 매일 밤 시달리던 악몽의 원인이 사라졌다고요.
원장 선생님께서 이 도시에 오신 이유는 궁금하지는 않아?
알고 싶지도 않아요. 어릴 적에 나는 시설에 버려진 채 살아왔다. 기대조차 받지 못하고 스스로도 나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알지 못한 채로.
너는 내가 싫은 거냐? 네가 감금당한 이유는 알고 있는 거냐?
당신이 절 싫어하니까. 아닌가? 내가 호랑이로 변해서 날뛰었기 때문에.
아츠시, 나를 원망하거라. 넌 언젠가 바깥 세상에 나가게 될 거다. 그때는 아츠시, 나를 원망하거라. 절대 자신을 원망해선 안 된다.
아츠시! 피해자가 쥐고 있던 기사의 나머지가 길 건너편에 떨어져 있더라. 원장 선생님이 찾고 계시던 건 너였어. 이 기사를 보고 요코하마에 오신 것 같아. 특무과의 불찰로 인해 미처 막지 못했던 길드전에 대한 괴상한 소문과 사진. 고아원 직원한테서 증언도 얻었어. 원장 선생님께서는 이 기사를 보고 너의 활약을 아시고는 아마도 널 격려하려고.
거짓말이에요! 말도 안 돼요! 절대로! 그 사람은 절대로.
아츠시! 이대로 둬도 정말 괜찮아요? 다자이씨!
가족끼리 있는 걸 보는 게 힘든 거야?
다자이 씨, 혹시 저랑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시나요?
그럼 호랑이 찾기 때 말하는 거지?
원장 선생님께선 왜 제가 호랑이란 사실을 모두에게 숨기셨던 걸까요?
적어도 비밀의 유지가 어지간한 고생으론 안 됐었다는 건 분명하지. 당연히 자네가 그걸 알지 못하게 감추는 것도.
꽃집을 찾아가 봐라. 람포 씨 말이 맞았어요. 꽃집에 예약이 잡혀있더라고요. 원장 선생님께선 절 만나기 전에 꽃다발을 사려고. 그리고 그렇다 해도 저는 그 사람을 용서 못하겠어요. 정말로, 정말로 괴로웠단 말이에요. 이제 와서 그렇다고 해도 용서될 리 없잖아요.
용서할 필요 같은 건 없어. 아무리 어떤 신념이 있었다고 해도 그가 자네에게 했던 것들은 용서받지 못할 악마 같은 행동이었어. 자네는 분명 지옥에 있었지. 하지만 그 지옥이 자네를 올바르게 키워낸 거야.
어? 만약 내가 이곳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를 구해내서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낸다면, 그렇다면 나는 살아있어도 된다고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?
자네는 고통을 아는 사람으로서 폭력과 악행에 저항하며 약한 입장에 놓인 사람들을 수없이 구해냈어.
다자이 씨, 지금 제 안에서 넘쳐나는 이 감정들은 대체 뭐죠?
마음에 숨겨둔 타인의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을 리 없지. 그저 눈치챈 듯한 착각이 들 뿐이야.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일반론뿐이고. 사람이란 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우는 법이야.